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상한 집이라는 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책은 제목처럼 단순한 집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묘한 평면도와 숨겨진 구조, 그리고 이어지는 미스터리. 책으로 먼저 알려진 이 이야기는 최근 영화로도 개봉되었는데요. 과연 두 작품이 얼마나 다를지 오늘 영상에서는 원작 소설과 영화를 모두 리뷰하고 그 차이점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책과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 감안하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원작 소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상한 집은 일본의 오컬트 유튜버인 우케츠가 실제로 만든 영상을 바탕으로 쓴 책인데요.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한 지인이 보내준 주택의 평면도를 본 주인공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 건축 전문가와 함께 그 구조를 파헤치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 집에서 무서운 건 귀신이 아니라 집 구조 그 자체입니다. 창이 없는 아이방, 의미 없이 반복되는 복도, 닫을 수 없는 문. 평범해 보이는 집에 숨겨진 기괴한 비밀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책을 읽다 보면 내가 저 집에 산다면 얼마나 무서울지에 대한 생각이 들 정도로 심리적 공포가 몰려옵니다. 책의 가장 큰 특징은 대화를 하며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 저희가 마치 탐정처럼 주인공의 행보를 함께 따라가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장에서 시작되는 반전에서 평면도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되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면서 흥미진진해집니다. 다른 특징으로는 온라인 괴담의 실체화라는 점입니다. 인터넷 방송을 어느 정도 보신다면 우케츠가 간단하게 블로그에 쓴 글이 번역되어 커뮤니티에 올려졌다는 것을 알고 계신 분들이 꽤 있을 텐데요. 이 책은 그 블로그 소설을 가지고 더욱 길고 여러 가지 점들을 보완하여 쓰인 글입니다. 또한 이 책은 미스터리지만 부동산을 기반으로 평면도를 가지고 공포를 조성하는 글로서 꽤 신선한 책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다음으로 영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7월에 국내에도 개봉된 영화 이상한 집은 원작을 기반으로 하지만 내용이 꽤 많이 각색되었습니다. 솔직히 영화를 꽤 기대했던 저는 전혀 다른 이야기라 조금 당황했습니다. 주인공은 오컬트 유튜버 아메미야입니다. 어쩌다 보니 기묘한 평면도를 조사하게 된 그는 카타부치 가문이라는 가족의 과거 사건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하지만 영화는 중반부터 호러 미스터리라기보다는 스릴러 저주물로 방향을 틉니다. 이상한 집 영화는 과거 사건의 재구성과 의식을 통한 공포 연출, 그리고 가문의 저주라는 초자연적인 요소가 추가됩니다. 원작이 심리적 공포에 초점을 뒀다면 영화는 그와 달리 시각적인 공포와 극적인 전개에 집중하여 한국인들에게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소설은 심리적 불안감과 추리 중심으로 분위기가 이어지지만 영화는 스릴러와 저주 그리고 초자연적인 공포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소설은 대화를 하며 전개가 되고 사실감이 높지만 영화는 조금 더 드라마적이며 사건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결말부 또한 소설은 평면도에 숨겨진 진실로 인한 심리적 공포 그리고 충격을 선사하나 영화는 가문의 저주와 의식으로 인한 초현실적인 반전을 선사하며 많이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 책과 영화는 다른 장르라고 봐야 할 정도로 꽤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 같은 평면도에서 출발했지만 책은 공간이 가진 미스터리를, 영화는 가문에 얽힌 저주를 가지고 완전히 다른 결말로 향해 달려갑니다. 책은 평범한 공포소설보다 심리적 긴장감과 미스터리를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집 구조나 공간 감각을 사용한 소설에 흥미가 있는 독자, 마지막으로 SNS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어떻게 끝을 맺을지 궁금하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영화는 원작의 평면도 미스터리 요소를 좋아하지만 공포와 긴장 그리고 극적인 전개까지 함께 즐기시고 싶은 분들과 원작과 영화의 해석, 각색된 후반부 줄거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책과 영화 중 어떤 버전이 더 좋으셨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어떤 작품을 리뷰하면 좋을지도 알려주신다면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